음식을 따뜻하게 먹기 위해서 준비한 상자인데. 아, 진짜요? 와. 아, 네, 감사합니다.
요게 저희 토마호크 스테이크.
와우.
두께가 3.5cm고요.
네.
무게는 570g. 지금 뿌리는 소금은 영국산.
프랑스 식당인데 영국산 써도 돼요?
이거 제조사가 프랑스예요.
아, 그래요?
네.
아, 벌써 다 구워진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토마호크 먹어볼까? 맛있게 먹고 싶어 포장을 해왔지. 셰프가 구운 토마호크는 어떻게 다를지 너무 기대돼. 홍사운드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좋아. 아, 지금 버터 향이 장난 아니에요. 아까 인트로에서 봤죠? 버터. 원래 이런 거 집에서 구워 먹을까 하다가 이왕이면 잘 구워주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먹으면 훨씬 맛있지 않을까 해서. 네, 그러면 일단 고기, 원래 채소 먼저 먹어야 되는데 식기 전에 고기 먼저 먹자. 와, 따끈따끈. 와, 제대로다. 소스를 찍어 먹어보자. 아, 소스 진짜 맛있다. 엄청 상큼한데요? 와, 아, 부드럽고 좋다. 이렇게. 뭐야? 어디 갔어? 다시. 나중에 밑에 흘렸구나.
와, 이 맛이지. 와. 이번엔 whole grain 머스타드. 와, 고기 보이세요? 와. <laughs> 와, 근데 진짜 부드럽다. 와, 이게 이런 게 실력 차이겠죠? 이건 뭐지? 뭘까 이게? 살짝 새콤한 겨자 소스인데 얘도 잘 어울린다. 왕. 얘가 그 소금인가? 영국산. 엄청 두꺼운데 이거 봐. 소금 왜 이렇게 맛있지? 되게 두꺼워가지고 이거 막 아삭아삭한 거 아니야? 막 이랬는데 전혀 안 그런데? 입자는 되게 큰데 그냥 쓱 없어지네요. 아니 근데 이쯤에서 채소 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빵. 아, 이 빵 근데 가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그 따끈따끈하게 딱 나왔을 때. 아, 얘 버터 찍어 먹어야 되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일단 여기 찍어 먹자. 아니 이 소스 엄청 맛있네. 아, 근데 여기서 주는 버터가 진짜 맛있습니다. 그냥 뭔가 엄청 고소해요.
제가 이 식당을 알게 된 게 뭐 아내와의 3년 전 약속을 뭐 지켰습니다 이런 영상이 있거든요. 아, 프랑스 요리 되게 맛있고 좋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저희 동네 근처에 프랑스 가정식 전문점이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갔죠. 먹었는데 맛있는 거예요. 자주 가고 있습니다. 채소도 먹어볼까? 설마 이게 이 드레싱인가? 아, 맛있네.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맛있다. 또 먹고 싶네. 여운이가 여기서 그 양갈비 스테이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양갈비 스테이크도 약간 이런 토마호크 모양이잖아요. 근데 이제 엄청 잘 막 이렇게 들고 막 싹 뜯어먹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보면 엄청 좋아하겠다. 이 자기 얼굴보다 클 텐데 그걸 막 이렇게 막 먹을 모습을 상상하니까 너무 벌써부터 귀여워가지고 좋은데 한번 데려가야 되겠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영상도 맛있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